뭐 만드는 거야?
꽃.
꽃, 얘, 꽃 만드는 거야? <laughs> 우와, 꽃이 정말 많네요.
꽃 얻어줘야, 얻어줘야.
없어져라.
똑똑똑, 얻어졌다.
어, 여기 아직 있다. 우와.
집에 가지. 해야. 하얀이랑 놀 거야.
누가 하는 말이야?
꽃이.
꽃이 그랬어?
응. 꽃이 하얀이 놀 거야, 이제.
꽃이 하연이랑 놀 거야 했어?
응. 하얀 보고 있네.
하연이 보고 있어. 아, 하늘 보고 있어?
응.
응.
예쁘다.
예쁘다.
코, 눈, 눈.
<laughs>
따라 불러도.
잘라버렸어?
응. 또지.
여기?
또지 얼탕하요 빼보야.
여기 뭐라고?
또지 얼탕하고. 엄마, 엄마가 어디 차가워져서 해?
어, 하연이가 손가락이 차가워졌어? 하고 물어보겠지?
어떻게 괜찮냐 해?
응? 어떻게 괜찮아 하냐고? 하연이 손가락 괜찮아? 하고 물어보겠지.
아빠 어디 와냐?
<laughs> 아빠 오늘 좀 늦게 온다.
하연이는 걱정을 해요.
<gasps> 왜 걱정을 해요?
아빠가, 아빠가 안 놔줘.
아빠가 안 와서?
응.
아빠 안 오는 거 아니고 조금 늦게 오는 거야. 알았지?
응. 엄마, 도도 사도 돼요.
주스요?
이건, 이건 뿌덕뿌덕해도 아프겠다.
맞아, <laughs> 선인장은 아파요.
그래서 하연이까지 빨갛게 구워.
응, <laughs> 맞아, 하연이 손이 빨갛게 부어.
괜찮아.
괜찮아?
응. 왜 시키죠?
힘이 센데. 오.
어, 엄마 이거.
<laughs> 어, 하연이가 들어.
엄마 뭐,
그렇지. 쭉 당겨. 플라스틱 통을 당겨. 어, 그걸 당겨봐. 투명한 색을. 그렇지. 거기서 분홍색을 꺼내. 잘했어. 엄마는 초록색 꺼내줘.
뭐 뜯었어?
이거. 우와, 같이 나눠 먹자.
나는 분해.
음.
그저 내가 돈이.
<laughs>
아, 아, 엄마 안아줘줘.
매달릴래? 매달릴래? 우와.
에어포트로 가자.
뒤로 돌아봐. 그림자 따라오지? 하연이? 그치?
까까, 까까.
<laughs>
엄마, 그러다가 해. 돌돌 따라와.
응, 졸졸 따라와?
그러다가 해. 돌돌 따라와.
맞아. 하연이가 좋은가 보다.
엄마 너무너무 좁아봐.
응, 하연이가 너무너무 좋은가 봐.
내 배가 빨리 뛰어보래.
응?
내 배가 빨리 뛰어보래.
그치? 잠깐 들어갔다 나오자. 아빠 다 했어요? 하고 물어보고 오자. 괜찮아? <laughs> 엄마 무릎 털어줄게. 하연아, 달리다가 넘어질 수 있어. 괜찮아. 그치?
응, 울지 마.
어, 하연이 안 울고 씩씩한데?
달라라 달라라.
<laughs>
달라라 달라라. 달라라 달라라. 하연이는 아이비도 노래 하고 있어.
달리기 준비하고 있어요?
달라라 달라라.
<laughs> 하연아, 재밌어요?
내 얘기는 안 했어.
어, 어, 오빠 뒷모습이어가지고 그런가 봐. <laughs> 왜?
그냥 아쉬워서 내 얘기를 안, 안 했나 싶어서.
그렇지. 아무데나 하연이 원하는데. 엄마도 붙여.
붙어, 코,
그거 잘하는데. 그렇지. 코코코코. 붙이고. 잘하는데 무슨 모양 만들 거야? 여기다가 해도 돼. 물티슈에도.
몸, 몸머니.
멍멍이.
이거 봐봐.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지. 붙어져 있지.
응.
<laughs>
응, 다 붙어져 있어.
응. 응. 물 턱턱턱턱 해서 그렇지.
색깔이 어두워지지?
어떻게 됐어?
응.
색깔이 진하게 변했지?
응, 응. 옆으로도 붙어져.
응.
가지마.
가지마. 옆으로 꾹. 물 붙인데 하연아 붙여야지. 물을 묻혀, 묻힌데 여기도 하연이가 여기 물을 묻혔잖아. 옆으로 붙이고 싶으면은 얘를 이렇게 눕혀가지고 이렇게 하고 붙여야지. 그치?
응.
그렇지. 됐다. 꼭 붙여봐. 됐어? 우와, 붙였다.
엄마, 나머지 아동은 이거지?
응? 또 다른 색 붙여도 돼. 여기 해도 되고 유리창에 해도 되고 하연이 하고 싶은데 해.
얘네들 아직 하얀 기다리고 있어.
맞아. 얘네들 하연이 기다리고 있었어.
그리고 하얀이가 선물을 꼭 보더는.
응. 응, 응. 코코코코. 어디에 붙일 거야? 창문? 스케치북?
응.
하연이가 여기에 물을 묻혔잖아. 여기 색깔이 바뀌었지? 그러면 여기 면이 스케치북이랑 뽀뽀.
응.
됐지?
응.
응.
하버더.
한 번 더. 코코코코코코코.
하얀이가 요즘 모임 못해. 그리고 뽀뽀.
그렇지. 맞아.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코가 누더포터 빨개졌어.
강아지야? 응. 그 물 안 묻혔네. 물 안 묻히니까 안 묻지.
응.
응.
강아지 코가 누더포터 빨개졌어.
빨개졌어?
응. 강아지,
우와, 강아지 눈이야?
응.
이 강아지 코야?
강아지 코가 누르도포, 강아지 코가 누더포터에 빨개졌어.
그랬어.
사독사독 잘라요. 애벌레처럼.
응. 싹둑싹둑 잘라요. 애벌레처럼. 애벌레처럼. <laughs> 우와, 잘하는데.
아니, 아까 먹으니까 어떻다고 맛이?
설 놓으니까 설 하얀 녹아.
<laughs> 왜 사르륵 녹아?
어떻게 했죠?
<laughs> 아니, 바닥 쳐야지. 점프! <laughs> 안녕. <laughs> 바닥! 화이팅! 화이팅! 예!
예!
한 번 더 엉덩이! <laughs>
한이선생님이 있다.
아! 화이팅! 어깨, 배꼽, 엉덩이, 배꼽, 짝짝짝. 야옹이 손을 잡고, 야옹이 손을 잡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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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나온 얼굴 봐.
안아주고, 뽀뽀뽀. 우와, 잘했어요.
잘해요. 한 번 더.
잘했어요.
영아, 이제 시작이 할. 너도 해보자. 아이고, 또, 뽀뽀. 신이, 신이. 또, 또, 또. 야옹아, 너, 너 다리 잡아봐. 야옹아, 다리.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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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야옹 얼굴 봐. 어디지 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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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쭉, 쭉.
재밌다, 야옹, 야옹.
<laughs> 한 이제 헤엄쳐요.
야옹 빼야죠.
헤엄, 날아가요.
이 다리소야, 야옹이.
잘했어요, 야옹이.
한 번 더. 야옹아, 야옹아, 할머니 야옹이 오늘 뛰어거든.
간다.
우후! <laughs> 안녕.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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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엉덩이! <laughs>
하늘은 어두운 시키어져.
안녕! <laughs> 트니트니 박수 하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절대 안녕을 안 해. 다 안녕하네 모두한테.
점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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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